저녁 준비 뭐 하지? 저녁 준비해서 먹을 게 없어가지고 지금 뭐 먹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와, 어떻게 이 집에 된장밖에 없냐? 아따, 그 시기 하구마이. 목소리 쉬었네. 목소리 쉬었어요, 여러분. 제가 요즘 많이 목소리가 쉬었습니다. 쌀도 요만큼 제가 갖고 왔거든요. <laughs> 모이쌈 해가지고 이것저것 먹어야 되겠어요. 아, 모이 냄새 너무 좋다. 좀 야들야들한. 아이쿠야. 모이가 되게 깨끗하다. 호박잎 아니고 모이잎입니다. 돌솥밥을 할 때 이렇게 물이 잦아들 때까지 열어놔야 돼요. 안 그러면 다 넘어나서 밥이 맛이 없어져요. 그래서 물이 다 잦아든 다음에 이제 돌솥 뚜껑을 넣으면은 누룽지도 맛있게 이제 눌러붙고 해서 맛있어요. 이렇게 물이 잘 골고루 들어가게끔 밥을 한 번씩 저어줘야 돼. 돌솥밥은. 불을 줄여줍니다. 이렇게. 이거는 집에서 직접 담근 집된장입니다. 마늘이랑 파를 제가 사다 못 놨어요. 그래서 그거 대신에 그 맛을 내려면은 양념 쌈장이 되게 필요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양념 쌈장을 많이 넣으면 맛없어요. 요만큼만 넣어주시고, 이거 넣어야 돼. 마늘파도 넣고 해물도 넣고 이것저것 넣으면 맛있는 쌈장 되는 거지. 오야야, 아는 척한다 야야. 아니 누구 뭐 그거 할 줄 몰라서 못해요. 없으니까 못하지. 오야야, 정말 어째 저러니. <laughs> 지금 이렇게 먹는 거는 거의 뭐 완전 지조집 만찬이에요. 북한에서 이 정도면. <laughs> 일단 흰쌀밥이잖아요. 끝난 거지. 근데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먹으면 완전 건강식이잖아요. 밥 진짜 잘 됐다. 우와.
으따라. 송이의 저녁 식사 짜잔. 와, 지립니다. 으따라. 양평에서 북한식 건강밥상이라고. 아니야 오빠, 이거 북한식 건강밥상 아니야. 이건 우리 순수 우리 대한민국에서 자란 상감으로 만든 우리나라 밥상이야. <gasps> 누룽지 완전 대박. 와, 누룽지 앉은 거 보소. 손 깨끗하게 다 씻었어요. 맛있다. <laughs> 우리 선조님들이 이렇게 크게 크게 쌈을 먹고서 쌈을 만들어 먹고 일을 하셨겠죠? 이 쌀밥이랑 머위쌈은 천생연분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만든 이거 계란 된장 쌈장이 진짜 역대급이에요. 달콤매콤한 요 무조림까지 더해주면은 말해 뭐해. 여기 다 민들레 엄청 많거든요. 근데 민들레가 엄청 많은데 대신에 민들레 꽃이 다 펴가지고 못 먹어요. 안 돼. 야, 개발해가지고 여기 가면 어떡해. 아, 가, 절로. 아, 지금 너 개발 세발이잖아. 아, 이거 뭐야? 너는 여기 자국 내놓고 가냐? 이모, 내가 오늘 이거 뭐이 그거 했는데 한 쌈 드셔보실래요?
응. 여기 뜯어가 해봤어?
응. 오늘.
아이고, 된장도 강된장하고, 응, 돌리고 다 샀네.
응. 잘 샀죠? 이거 한번 먹어봐.
응, 이거 어제 왜 거기다 했는데 밥이 이렇게 잘 돼?
내가 하니까. 내가 누구요?
응,
송이요.
응, 한송이.
<laughs>
<laughs> 두 송이도 아니고 한 송이.
이거 한번 먹어봐봐.
응, thank you.
응. 맛있으면 맛있다고, 맛없으면 맛있다고 해줘.
응, 어, thank you, thank you.
<laughs>
보화도 벌써 공기, 송이 다 세 작품이 어우러져서 결과.
먹어봐, 빨리.
산출.
<laughs> <laughs> 이모, 여기 모이가 쌉싸름한 게 맛있어.
응.
어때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지? 최고?
응. 좋아요.
좋아요. <laughs> 제가 지금 나물 먹으니까 우리 다래모로 뒤에서 풀 뜯어 먹고 있어요. 이럴 때는 개풀 뜯어 먹는다는 소리를 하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우리 고향에서는 개들이 풀 뜯어 먹으면 뭐라고 하게요? 그날에 비가 온다고 해요. 누룽지 보자. 누룽지 보이세요? 아, 진짜 미쳤다. 맛있다. 아, 참고로 제가 쌩얼입니다. <laughs> 오로지 쌩얼. 아, 여러분들 보기 막 힘들겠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봐줘야 될걸요. <laughs> 시골이어가지고. 야, 정말 오늘은 진짜 메이크업 좀 할 걸 그랬어. 여기 양평이에요. 아, 북한인 줄 알았어요? 여러분, 북한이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없어. 이 정도 되면은 전기도, 저 지금 조명을 지금 제가 다 켜놨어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제가 이렇게 조명 켜놓고 이런 짓 하잖아요. 아까 막 북한도 내가 막 씹어댔죠. 북한 재수없어 이러면서. 그랬다가는 그냥 까만 차 세대 와가지고 성이 그냥 족쇄 묶고 갑니다. 북한 현실이에요. 어쩔 수 없어. 근데 여기는 어디야? 대한민국이잖아. 대한민국 뭐. 아, 요즘 대통령 욕하면은 깜방 간다던데. 바뀌었어요, 법이? 보니까 뉴스 보니까 그 대통령 그 고소죄 뭐 어쩌고저쩌고 하던데. 무서워가지고. 나 또 여기 때문에 대한민국 발언의 자유가 있는 줄 알았더니, 아, 이거 모욕죄로 이거 가더만 깜방 가더만. 영국 탈북자 두 분이 구 의원 지출한다고 한다고? 어디서? 영국에서요? 영국에서 오빠? 일단 멋있어. 일단 그런 거 좋은 일 많이 해가지고 세상에다가 북한 인권에 대해서 알려야죠. 탈북민들이 파워가 세지면 정은이 따위는 이제 하나 정도는 제껴줘야지. 146조 원 재산과 빌게이츠 아저씨가 이혼한다고? 140조면 별걸 다 할 수 있지 않나? 그래, 돈이 많은 것까지는 너무 좋아. 근데 이것저것 다 해봐가지고 그거 너무 좋잖아. 근데 돈이 많다고 놀고 먹으면은 그것 또한 안 될걸? 왜냐면 돈이 많다고 놀고 먹으면 왠지 지겨울 것 같지 않아? 근데 나는 그래도 노는 게 좋아. 아, 오늘 한 끼 잘 먹었다. 오늘 한 끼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이거 해야 돼요.